팔십칠 회차 때, 천백팔십칠 회차 때는 일단 망했습니다만 예언 자체가, 근데 나머지 애들한테서 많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어서 이거는 한 이, 삼 등짜리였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천백팔십팔 회차에서는 예언이 거의 다 맞아 들어가서 약간 역전을 한 거죠. 저번 예언 망한 거에 대해서. 그리고 여기 내부적으로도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선방을 했다라고 보여지고요. 그리고 천백팔십구 회차에서는 그 벤포드 루시에서 많이 나온다 예언이 제대로 적중을 했고요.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퀀텀 엔트로피는 보통이기 때문에 많이 안 나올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것도 맞았습니다. 다만 아쉬운 점은 겹친 번호랑 그리고 스페셜 넘버에서는 번호가 안 나왔다는 점. 대신에 마찬가지로 구매를 했던 부분에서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한 삼 등 정도 됐을 거다 최대 라고 보여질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이게 이번 주였죠. 천백구십 회차 거. 여기서는 제가 예언했던 게 하나 빼고 다 맞았어요. 예언 확률 칠십오 퍼센트라고 해야겠네 이건. 일단 벤포드 루시에서 무조건 나온다고 한 거 맞아 들어갔고, 그리고 프렉탈에서는 정말 좋기 때문에 프렉탈 다 나온다 아까 설명드린 대로요. 이렇게 했었고, 다만 아쉬운 점은 제가 구매한 거에선 별로 안 나왔어. 뭐 저야 제가 당첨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당첨되시는 게 중요하니까요.